아니거든요? 근데 안 뜯어져.
음,
피부가
음. 근데 피가 안 통하진 않아요? 엄청 똥똥한데?
처음에 처음에 피가 안 통해요.
음,
근데 이게 늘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피 같은 게 다 늘어나 있어가지고.
그럼 괜찮아져요?
응. 초반에 좀 세게 해주는 게 너무 좋아. 그래 안 까져.
음,
아, 추워. 물기 완전히 없다. 물기 완전히 없다.
좀 말렸다가.
어, 어, 어. 물기 있으면 또 안 붙으니까.
네, 오케이.
넋이 나갔네.
근데 확실히 옆에 저거 잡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 여기 앞에 있는 거 잡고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낫다.
아, 발 올렸어?
바로 올렸어. 응. 아, 근데 이미 그 밑에 소켓 넣는 데 있잖아.
아, 어.
거기서 실수해서 떨어지긴 했는데, 근데, 아니야, 내가 힘이 좀 중요한 것 같아. 발을 올리니까 바로 부담스러워.
맞아, 맞아, 맞아.
오케이.
나도 이제 해봐야겠다.
음. 끝까지 저기 홀드만 잡았어?
응.
응.
어, 줄을 못 빼겠어.
여기 테이프가
오케이.
다 말렸어요?
네.
아, 풀렸어? 알려줄게. 이거 내가 예시로 보여줄게.
음,
어느 정도 길이 맞춰서 거기 손가락 이 정도 다 감을 수 있는 길이를 찾아서 뜯은 다음에 위에서 붙이잖아.
음. 아, 위에서 붙이나?
이렇게 위에서 펴. 그런 다음에 본인 필요한 손가락 여기에
이거는, 이거 세 개 다.
이거 다 해야 되잖아. 이렇게 붙인 다음에 좀 힘을 줘야 돼.
어, 이렇게 줄을 못 빼겠지?
거기 너무 낮지 않아? 이거는 손가락 아래에 있는
음, 음,
다음에 잡아 당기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
약간 방향을,
응. 그냥 보여줄게. 위에다 붙인 다음에 한 바퀴 돌려. 그런 다음에 얘가 이제 아래로 가로로 X로 가야 되는데 그냥 가면 안 되고 손가락 아파.
어, 음,
펴졌을 때가 땡땡해야 되니까 약간 붙인 다음에
음. 이렇게 들어가야죠. Let me 음,
맞아, 맞아. 내려온 다음에 얘를 지금 한 바퀴 그래서 또 한 바퀴 손가락으로 한 바퀴. 다 힘 주고 있어야 돼요, 이렇게. 손가락에서. 그다음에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위로 왔으면 또 굽힌 상태에서 반대자 X로 와요. 네. X로 오면서 다시 감싸주는데 난 지금 좀 짧게 했어요.
네.
좀 더 길어야 돼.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감싸서 여기 끝으로 오던지 여기 옆으로 와요.
이렇게 한 바퀴 감을 수 있으면 되네요.
아래로 가면 돼. 이쪽으로 가면.
올라가는
응. 그리고 이렇게 쫙 피면은
오케이.
이게 잘 안 펴질 거예요.
오, 좀 현명하겠네요.
좀 천천히. 근데 이게 테이프가
네.
좋은 것 같진 않아. 버티는 게 별로 없다.
음,
이게 말고
또 괜찮아.
이거 괜찮아? 응, 응, 해도 돼.
어,
너무 테이핑해서 쳐내지 마.
똑같은 건데?
응.
나 얘 괜찮던데.
어, 그래? 내가 지금 아니면 초코칠리여서 먹어야겠어.
괜찮다.
아니면 이거 면적이 너무 넓으면 이걸로 해서 이렇게
응.
음.
이거 너무 넓다, 면적이.
다시 <laughs> 휴지냐고.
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렇게 해서 조금 쓰시면 되죠.
응. 이렇게.
근데 오른쪽 거 잡아, 오른쪽. 옆에, 거기 해. 힐.
이렇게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
음.
응.
아우, 무서워.
아니, 아니, 한 바퀴 도는 거.
한 바퀴 돌고.
응.
힐, 힐.
여기서 이렇게 굽히면서 이렇게.
어때?
여기가 딱 집이네.
음.
오른손이 어딨어?
잡아, 어?
다시 올라온 상태에서
오른손이 어딨어?
얼른 잡아.
굽히면서. 응.
오른손이 없다고. 아니, 여기다가 엄청 너무 많이 갖다 놨네.
더 당겨야 돼. 응. 더 당겨야 될 것 같아. 응. 그래서 한 바퀴 돌리면 위에서 이제 끝나요. 응. 하다 보면 이 뒤에가 나도
오른손 그 밑에를 내가
아예 이렇게 안 펴지는 거예요?
네, 맞아, 맞아.
이거 좋겠다.
하다 보면
근데 하다 보면 더 늘어나겠지.
음.
근데 이게 되게 그 손가락 아플 때 있잖아.
음. 네.
이 테이핑 많이 하더라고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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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아, 팔자 아플 때.
손가락 아플 때 땡기고
음. 좋은데요?
응.
아무래도 아까보다 좋지.
아, <laughs> 아,
아까 무슨 장갑 낀 줄 알았어.
선수들이 하는구나.
이렇게 해야. 아, 잠깐.
선수들 이렇게 안 좋아서
참.
돌돌 많이.
아, 더 가야 되는데.
그냥 안 깨져?
힘 안 잡혀?
조금만 기다려.
안 깨져, 뭐 이렇게 하면?
응.
아, 왼발이 저 밑인데 위에다가 힐을 걸라 그랬네.
안 좋아.
좀 아픈 것 같아.
얘만 새까매.
진짜.
야, 나 늘어나. 이렇게 좀 흘려, 이렇게.
언니 전에 진짜 보라색 된 적 있잖아.
맞아, 여기 다 보라색 된 적 있어.
아, 아,
너무 익은 사람.
굽혀야 돼, 굽혀야 돼.
왼쪽에서.
오른쪽 거기 있던 거
땡기면 뭐 튀지.
빠졌어?
어, 이거 어디 거야?
왜, 왜 붙여야겠다.
안
간장이
오른손 여긴데.
응.
백인데 간장에서 음.
거기는 위 넘었다가 위로 가야 돼.
이거
발 밑에다가
주말에 가자.
홀드가 너무 많아.
좋은데? 오, 근데 진짜 땡땡이다. 응.
그거 하다 보면
어.
<laughs> 이거 맞아요?
안 켜질걸?
어, 안 펴져요.
어, 잘 안 켜져.
음.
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올리고.
예.
아, 잠깐만요.
아.
저 이것만 마저 테이핑 할게요.
어, 어, 천천히 해. 아주 천천히.
부탁이에요?
나이스.
완료.
오케이, 완료.
회수해야 됨.
어, 해줘.
밑에 밑에 거 밑에 거. 얘는 아니에요.
어.
어쨌든.
니 그 하네스 그 장에 그러래.